동물들의 모성애 넘치는 감동적인 장면들을 모아봤어요. 엄마도 너무 귀여운 해달은 배영을 하면서 아기를 배 위에 올려서 사랑스럽게 꼭 안아주네요. 나무늘보도 다시 새끼를 안겨주니 자기 품 안으로 꼭 안는 모습에 뭉클해집니다. 고슴도치도 자기 새끼는 예쁘다라는 오래된 속담이 정말 잘 어울리는 장면이네요. 막 뛰어놀려고 하는 개구쟁이의 꼬리를 잡고 있는 엄마 원숭이의 모습에 아들을 둔 엄마의 노고가 느껴지네요. 역시 엄마와 아기와 함께하는 모습만큼 보기만 해도 감동적이고 아름다운 순간은 없는 것 같아요.